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십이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오만 칠천백 달러 플러스고 이더리움 사천오백삼십 달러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솔라나, 에이다, 루나, 폴리곤 전반적으로 성장성 높은 코인들이 상승세가 좋습니다. 비트코인 포함해서 전체적인 코인들은 미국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 공포하고 십이월 연준 파월 의장 조기 테이퍼링 빠르게 할지 아니면 어떤 결정을 할지 갈림목에 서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오만 팔천 달러, 오만 육천 달러 횡보 중이고요. 우리 이더리움은 십이월 육일 미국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게리 젠슬러 에스이씨 의장이 십이월 이일 서밋 전 에스이씨 위원장 클레이튼과 토론하면서 암호화폐 지속적으로 규제를 할 것이다 언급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통과가 어려운 거 아닌가 하는 우려 속에 이더리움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에이다는 찰스 호킨스 에이다 DeFi 프로젝트인 SundaeSwap testnet 빠르게 십이월 오일 주말에 선보이겠다고 트윗을 하면서 다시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요. 에이다의 기술력은 이더리움 솔라나보다 뛰어나고 특히 지분증명 코인의 가장 큰 문제점이 보안에서 에이다의 기준은 이더리움보다 다른 알고리즘을 사용하면서 안정성이 가장 높은 코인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성이 높은 만큼 개발 속도가 느리고 확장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런데 찰스 호킨스 내년이 되어서야지 발표할 줄 알았던 SundaeSwap testnet 십일월 오일 빠르게 적용하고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전에 에이다 DeFi 나올 수가 있다고 트윗을 하면서 에이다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비록 에이다가 개발 속도는 느리다곤 하지만 찰스 호킨스 업데이트 이후에 완벽에 가까운 코인을 만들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출시가 되면 에이다의 시장 파급력은 매우 크다 볼 수가 있고요. staking 단기에 이자 많이 주는 솔라나나 폴리곤으로 개인 투자자들 최근에 많이 옮겨나갔는데 에이다 SundaeSwap DeFi 프로젝트가 제대로 완성만 된다면 자금의 대이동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에이다가 구월 smart contract 도입 이후에도 꾸준히 상승을 했었고 최근 솔라나, 폴리곤, 아발란체, 시바이누 코인에게 파이를 조금 내주었는데 에이다는 크게 걱정을 하는 코인이 아니다. 장기로 꾸준히 들고 가야 되는 게 에이다다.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에이다 코인 평단이 삼천 원이시거나 천 원 어느 가격대이시건 시간이 갈수록 불안한 것은 솔라나, 폴리곤이지 에이다는 절대 아니고요. 기술력, input and output 에이다 관리회사 찰스 호킨스 씨이오부터 관리 부분, 기술력까지 잘 갖춰진 회사가 에이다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은 개인 투자자들 빠지면 언제든지 에이다와 협력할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메타로 사명 바꾼 페이스북 에이다와 협력한다고 미국 레딧에서 언급이 많은데 페이스북 같이 글로벌 영향력이 높은 회사일수록 높은 안정성과 신뢰, 기술력이 뛰어난 에이다에 투자하고 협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고요. 또 에이다 코인 한국인들 많이 보유한 코인인데 한국 투자자들은 글로벌 금융이나 코인에서 금융지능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인들 미국 주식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연초에 오백 달러, 육백 달러 비싸다 비싸다 했지만 최근에 천이백 달러 되고도 계속 상승 가능성 매우 높고요. 에이다는 단기에 어느 정도 변동성이 있겠지만 장기에는 꾸준히 상승하는 게 에이다가 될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대신에 오른쪽 상단같이 최근같이 거시경제 불안할 때는 최대한 안전자산 이더리움, 비트코인으로 코인을 보유하셔야지 멘탈 관리하고 장기 투자하시는데 유리하고요. 하락잘 안 하던 에이다 최근에 하락 온다고 팔고 또 팔고 나면 이렇게 급등이 오는 거죠. 세력들은 개인들이 손해보고 판 물량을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계속해서 횡보하는데 매년 십이월만 되면 비트코인은 항상 상승력이 좋았습니다. 비트코인 횡보하는 첫 번째 이유는 오미크론 변종 바이러스 공포 때문이고요. 하지만 십이월 일일 미국에서 첫 오미크론 확진자 나오고 미국 주식 흐름을 보면 오미크론이 크게 자본시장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십 일 정도 있다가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확한 발표를 하겠지만 미국 주식은 에스앤피, 다우, 나스닥, 석유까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오미크론이 큰 리스크면 상승률이 좋아야 될 화이자, 모더나, 존슨앤존슨 모두 하락을 했고 기술주보다도 금융주들이 가격 상승세가 더욱 좋고요. 파이낸스 파트가 상승력 좋은 것은 파월 의장이 십이월 일일하고 이일 미국 의회 청문회에서 최근 높아진 미국 물가 잡기 위해서 조기 테이퍼링 언급을 하고 금융주 상승은 더욱 좋았고요. 연준이 하고자 하는 조기 테이퍼링은 기존에 내년 유월에 연준이 채권 매입을 마치는 것을 삼월로 빠르게 마무리하고 그 다음 금리 올리겠다 하는 겁니다. 한국 기준금리 올라가고 예대마진 수익 증가하듯이 금융주들이 급등하는 이유도 매출 급증에 있고요. 환율도 천백칠십칠 원으로 오미크론 공포에 천백구십 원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 추세입니다. 미국하고 연준이 기존에 유월까지 천천히 테이퍼링을 종료하겠다고 했는데 그럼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바뀌었냐 보면 미국 연준에서 가장 주시하고 있는 지표가 여기 미국 미시간 대학교에서 매월 발표하는 미국 소비자 심리 지표입니다. 소비자 심리 지수는 미국 소비자들이 얼마나 소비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냐 하는 지표이고요. 이십 년간 미국 소비자 심리 지표를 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후로 소비 심리가 매우 낮았고 최근에는 코로나 발생했을 당시보다 더 낮은 상태로 떨어졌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고 주택가격 상승에 개인들, 특히 미국 중산층들이 소비를 줄이고 있다는 거죠. 최근 발표된 미국 소비자 심리지표는 육십일 점 사 포인트로 올해 들어서 가장 낮은 수치로 떨어졌습니다. 팔월에는 칠십 포인트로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로 인한 단기에 하락했다고 볼 수 있지만 최근에는 높은 물가로 인해서 소비자 심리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고요. 개인들이 소비량을 줄이면 단기에는 주시장, 코인시장으로 돈이 들어와서 주식 코인 가격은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시장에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의 매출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기업들의 주가는 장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최근같이 낮아진 소비 심리 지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높아진 물가를 빠르게 잡는 것이 중요하다. 파월 의장이 청문회에서 이야기를 했고요. 관건은 십이월 십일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어떻게 발표되는지에 따라서 십이월 십육일 연준 에프오엠씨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빠르게 조기 테이퍼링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이월 십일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육 점 이 퍼센트 십일월 수치보다 높게 나온다면 백 퍼센트 십일월 십육일 파월 의장 조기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언급을 나올 수가 있고요. 그렇게 되면 자본시장에서 위험자산으로 분류된 코인 시장은 단기에 충격받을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들 코인 고래들 보면 십일월 들어서 비트코인 십오만 개나 매도를 했고요. 최근에도 가격이 계속해서 변동이 오는 게 기관들 고래들은 팔고 있고 개인들은 십이월 추가로 상승 올 것이라는 기대감에 매수를 하는 거고요. 특히 고래들의 코인 매도량을 보면 십일월 일일 육 점 이 퍼센트 높은 인플레이션율 나오고 급격히 매도량을 늘렸고, 그 다음 최근 들어서 오미크론 공포와 조기 테이퍼링 인해서 고래들 매도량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비트코인 파는 고래들의 대부분이 비트코인 보유량이 천 개에서 만 개, 또 백 개에서 천 개 구간의 매도량이 매우 크고요. 비트코인 일조 이하의 투자자들이 매도를 많이 하는 것은 대부분 기관 투자자일 경우가 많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조기 테이퍼링 나올 수 있다는 불확실성의 증가로 인해서 포트폴리오에서 비트코인 보유량을 줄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선물 미결제 약정, 숏포지션, 롱포지션 잡고 있는 선물 투자자들 비중 보면 overvalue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바이낸스 거래소, 비트겟 거래소의 선물 투자자들이 매우 많은데 코인 가격보다 높은 비중의 선물 자금들이 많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크게 폭락한 오월하고 구월에도 바이낸스 거래소 선물 미결제 약정 수치가 overvalue 된 경우가 있었는데 시장의 선물 미결제 약정 볼륨이 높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향후 변동성이 매우 크고 기관 고래들이 이후 파월 의장이 어떻게 발언하냐에 따라서 빠르게 코인을 시장가로 매도하고 코인 가격 하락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더욱 높아졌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하락하고 알트코인들 다 팔아야 되는 건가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십이월 십일 인플레이션율이 어떻게 나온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육 점 이 퍼센트 높게 나온다면 당연히 리스크가 크지만 다시 시월 오 퍼센트대로 내려가고 파월 의장이 얘기한 내년 자연스러운 인플레이션율 하락이 온다면 코인 가격은 다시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 전적으로 미국 인플레이션 십이월 십일 어떻게 나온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십이월 십오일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있는데 구월 이십육일에도 부채 한도 협상 체결 안 되면 미국 부동날 수 있다는 이슈로 인해서 크게 하락을 했었죠. 하지만 십이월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있는 날이고 미국 국회의원들 무난하게 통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이든이 하고자 하는 one trillion 인프라 부양책은 더욱 속도를 받고 자본시장에도 긍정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 최근에 웹 삼 점 영 다시 펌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동생 킴벌 머스크가 빅그린 다오에 투자를 한다고 하고요. 킴벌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이사로 있으면서 일론 머스크는 가족들과 함께 경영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하기보다는 새롭게 관심 있는 부자는 킴벌 머스크를 통해서 사전에 준비를 하는 케이스가 많았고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최근 트윗에서는 웹쓰리 코인이 비에스다, 리스크가 크다 이야기를 했는데 단기에 빠른 발전보다는 이후 꾸준한 발전이 기대되고 최근 높아진 가격은 일론 머스크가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도 그렇고 코인을 투자의 개념과 증여의 목적으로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대표적인 웹쓰리 코인들은 이후에도 주목을 해볼 만할 듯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